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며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에 은혜 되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되어 주셔서 우리가 주와 함께 걸어가는 삶의 과정이 우리 주님께서 우리 주님을 의지하며 걸어갈 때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볼 수 있는 시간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 저희가 주와 함께 걸어가는 그 삶의 순간들이 우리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우리의 삶에 다가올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 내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 무슨 일을 당해도 내 삶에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가 채워지는 삶으로 살아가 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편 35편 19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35편 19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은 목소리를 읽도록 하죠. 함께 읽습니다. 시작. 부당하게 나의 원수된 자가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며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짓하지 못하게 하소서. 무릇 그들은 화평을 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평안히 땅에 사는 자들을 거짓말로 모략하며 또 그들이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 우리가 목격하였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를 보셨사오니 잠잠하지 마옵소서. 주여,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떨치고 계셔서 나를 공탄하시며 나의 송사를 다스리소서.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공의대로 나를 판단하사 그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아하 소원을 성취하였다 하지 못하게 하시며 우리가 그를 삼켰다 말하지 못하게 하소서. 나의 재난을 기뻐하는 자들이 함께 부끄러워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향하여 스스로 뽐내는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어제의 말씀에서 자기의 삶에서 이 배신을 당하고 배반을 당하는, 자기는 참 열심히 그 사람을 섬겼다, 노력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기에게 그렇지 않은 모습으로 다가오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향해서 첫 번째로는 전쟁의 상황 속에서, 그리고 두 번째로는 법정 송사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어제 말씀에서 보았습니다. 하지만 이 기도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한 가지는 무엇이었나 하면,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그 과정 속에서 다윗이 하는 기도를 절대 땅에 떨어뜨리지 않으신다. 결국 너가 하는 기도가 너에게로 돌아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그 말씀을 다윗에게 해주셨고, 다윗이 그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전쟁의 상황 속에서 주님, 그 사람들을 좀 어떻게 나를 좀 구원해 주십시오. 아니면 이 법적인 송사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 나를 좀 내 이야기를 좀 들어주시고 나를 변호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이 상황 속에서도 이 두 가지 모두의 상황에서 마지막을 하나님에 대한 찬양으로 끝낼 수 있었던 것이 다윗이 가지고 있었던 믿음이다 라고 우리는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의 말씀도 역시 그것과 비슷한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말씀에서는 어떤 특별한 상황에 관한 이야기, context에 관한 이야기는 하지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전쟁의 상황이나 아니면 송사의 상황이나 어떤 상황들 가운데서도 하나님, 저의 정당함을, 제가 하나님 앞에 사람들 앞에 정당하게 섰음을 좀 드러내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게 됩니다. 자기의 정당함을 드러내 달라는 기도는 자기가 정당하다는 이유가 어디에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냐면, 그들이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었다라는 이 19절의 말씀 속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그들은 나의 원수가 됐는데 원수가 될 만해서 된 게 아니라 부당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제의 말씀에서 바라보면 이것과 비슷한 단어를 우리가 하나 바라볼 수 있었었는데, 그게 뭐였나 하면 그들은 까닭 없이, 7절에서 두 번이나 반복되었던 까닭 없이 나의 원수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말씀에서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이들은 부당하게 까닭 없이 다윗의 원수가 되고 다윗을 괴롭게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다윗이 어떻게 하면 흠이 있는가, 그 흠을 어떻게 하면 잡아보려고 이렇게 기다리면서 그 흠을 기다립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화평을 말하지 않고 오히려 평안히 땅에 사는 사람들을 거짓말로 모략하고, 또 그들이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 우리가 목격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들이다 라고 다윗은 이야기를, 이 시편의 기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고발하고 난 다음에 20절에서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증인이 되어 주십시오. 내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그 사람들 앞에서 이 정당하게 서 있었다라는 것에 대한 증인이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 당신이 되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과 나 사이를 판단하시고 하나님 나를 우리의 송사를 좀 다스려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게 23절에서 나타나죠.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떨치고 깨셔서 나를 공판하시며 나의 송사를 다스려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이야기를 가만히 들어보면 다윗이 참 많이 억울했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듣게 되는 것 같아요. 다윗이 참 많이, 이 시편의 기자가 참 많이 억울했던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이 지금 자기를 정말 열심히 힘을 다해서 뭔가를 하고 있는데 그것에 대한 이야기, 돌아오는 것이 참 좋지 않게 돌아오는 것을 바라보면서 다윗이 너무나 억울했구나라는 생각을 오늘 말씀에서 오늘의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억울한 상황, 이렇게 마음이 상하는 상황, 이런 상황 속에서 다윗은 또 한 번 여기서 기도를 끝내지 않는 신앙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이 다윗이 가지고 있는 시편에서 가지고 있는 이 신앙은 참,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그는 하나님을 거기서도 다시 찬송하기 시작합니다. 27절과 28절의 말씀이죠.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다 라고 이야기하죠. 여기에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다시 자기가 찬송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런데 자기가 찬송의 자리로 나아가는데 이 다윗이 자기 시편에서 자주 이야기를 했던 것이긴 하지만 여기서는 자기 혼자 찬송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찬송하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떤 사람들과 함께 찬송한다고 이야기하나 하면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라고 이야기합니다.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나와 함께 있는 바로 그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들은 누구를 이야기를 하나 하면 정말 참된 성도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공의로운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 사람들은 참된 성도들을 이야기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 사람들은 나와 가까운 사람들이나 그냥 내 마음 이해하는 내 친구들 정도로 이해해서는 안 되는 말씀입니다.
이 이야기는 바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맺어주시는 참된 성도들, 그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죠. 나와 함께 있는 하나님의 참된 사람들, 하나님의 참된 성도들, 그 사람들을 우리는 지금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서는 무엇이라고 부르나 하면 하나님의 교회다라고 부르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교회가 함께 하나님의 공의로움을 찬양하는 바로 그 자리, 그 자리에 서 있는 것이 바로 그 자리에 서고 싶은 것이 지금 다윗이 오늘의 말씀 속에서 내가 이제는 여기에까지 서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핵심이 되는 것이지. 다윗은 자기가 하나님 앞에 지금 경험하는 이 경험이 자기 혼자의 경험으로 끝나기를 바라지 않는 것. 다윗은 자기가 경험하는 이 경험이 모두의 경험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모두의 경험을 통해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 비록 내가 아직도 내 삶의 어렵고 아픈 자리, 억울한 자리, 힘든 자리에 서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바로 이 자리에서 나와 함께 있는 하나님의 의를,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의를 함께 즐거워하는 사람들, 바로 주님의 참된 성도들과 함께 같이 기뻐하고 찬양하는 자리로 걸어가 버립니다. 우리가 다윗이 이런 고백을 지금 뒤에서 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개인의 경험이 나의 개인의 경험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의 경험이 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우리는 어떻게 우리 개인의 경험이 공동체의 경험으로 확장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까? 우리는 이것을 나눌 때에 가능합니다. 나눌 때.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들을 나눌 때에 가능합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하나님에 대한 내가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일들을 같이 나눌 때에 우리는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가라는 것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게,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어떻게 역사하셨는가라는 것이 내 개인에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로 확장되는 것을 볼 수 있게 되죠. 그것을 우리가 뭐라고 말하나 하면 간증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간증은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 속에서 뭐 어떻게 해서 내가 크게 성공을 하고 돈을 많이 벌어서, 그리고 크게 돈을 성공하고 돈을 많이 벌은 상태에서 내가 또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닥치고 뭐 이런 어떤 뭐 이런 느낌, 이런 뭔가 뭐 특별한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 이런 것들만 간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간증이라는 것은 내 삶 속에서 나의 개인적으로 겪었던 나의 경험, 그것이 비록 크든 작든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 경험들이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 나의 공동체들과 같이 나누어지는 바로 그 자리, 그것을 우리는 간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간증은 언제 그냥 이렇게 흘러 들어가나 하면 우리가 목장을 할 때 흘러 들어가는 게 있습니다. 내가 한 주간 살아왔던 삶의 감사가 무엇인가? 내가 그 감사들을 하나님 앞에 경험하게 되고, 그리고 내가 경험했던 나의 삶의 큰 감사든 작은 감사든 그 감사들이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에게 흘러가기 시작해요. 주님의 성도들에게 흘러가기 시작해서 나의 개인의 경험이 이제는 내 개인의 경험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의 경험으로 바뀌기 시작을 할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함께 찬양하십시다. 우리가 함께 하나님께 감사하십시다 라고 이야기하는 이 다윗의 고백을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매주 모이는 이 목장의 모임에서 일어나는 이 감사라는 것은, 감사의 나눔이라는 것은 그냥 뭐 목장의 순서기 때문에 해야 되는 그런 것들을 넘어서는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목장의 순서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살아왔던 한 주 동안의 나의 개인의 삶의, 그 개인의 삶에서 나와 함께 하셨던 을 우리의 공동체와 함께 같이 나누게 되는 바로 그 시간. 그래서 우리가 이 목장에서의 나눔의 삶이 얼마나 중요한 시간인가, 감사의 나눔이 얼마나 중요한 시간인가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죠. 다윗이 오늘의 말씀에서, 오늘 이 전체의 말씀에서 다윗은 이 세 단계로 나눈, 세 단락으로 나누어지는 모든 단락들에서 다윗은 모두가 다 찬양으로 마무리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 찬양은 자기 혼자 하는 찬양이 아니라 우리가 공동체로 함께 자기의 삶의 경험이 공동체의 경험이 되어가는 바로 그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우리가 매주 매주 향해 나가는 우리의 목장 속에서 저는 이런 나눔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감사를 나눌 때에 아유, 이번 주에는 뭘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는 게 사실이지요. 그렇죠? 하지만 우리가 한 주 동안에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내 삶에 주셨던 그 감사의 자리가 어디인가라는 것에 대해 눈을 뜨고 나의 렌즈를 또 갖다 볼 줄 아는 삶의 습관이 길러져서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무언가를 나누어야 할 때, 나의 삶에 역사하신 하나님을 나눌 때 우리는 나의 개인의 경험이 우리 공동체의 경험으로 확장되어가는 그 자리가 또 어렵지 않은 길로 좀 걸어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삶이 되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이거 눈이 뜨여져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 삶에 살아가는 그 과정 속에서 나에게 어떻게 감사를 주셨는가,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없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있는 것에 눈을 돌릴 수 있게 만들어 주십니다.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이 좀 눈이 뜨일 때에 우리는 이것들, 이런 하나님의 우리의 삶을, 이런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들어오는 것을 좀 더 깊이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목장의 감사가 더 깊어지시고 우리가 목장 안에서 나누어지는 그 감사들 속에서 내 삶이 좀 더 깊게 돌아보아지고 그렇게 좀 더 깊게 돌아보아지는 과정 속에 그곳에 함께 있는 사람들의 이 격려를 얻고 그러면서 다시 한번 한 주를 살아가 볼 수 있는 삶의 과정을 걸어가 보시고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조금씩 조금씩 더 자유로워지고 우리의 삶 속에서 결국에는 내 하나님으로 인한 정말 한없이 큰 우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그 한없는 자유로움 우리의 삶에서 좀 경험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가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자리, 이것을 이제 다윗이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 시편을 마무리했는데 이렇게 시편을 마무리하는 이 과정에서 우리가 한 가지 바라볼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 한 사람의 개인이 자기의 삶에서 불의함을 경험하는 것처럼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이 불의와 부조리로 가득 차 있는 세상이다 라고 이야기해도 큰 무리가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정의롭고 공의롭게 돌아가는 세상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는 아직도 전쟁이 끝나지 않은 세상입니다. 그 전쟁 속에서 전쟁이 잘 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민간인에 대한 수없는 폭격들이 그냥 일어나고 있는 테러와 같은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 지금 현재의 세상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여기와 좀 떨어져 있다는 의미지 거기에서는 수없는 사람들이 아직도 죽어가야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왜 죽어가야 되는지도 모르는 채 말입니다. 어쩌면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자기의 욕심을 이루기 위해 수만 명의 사람들을 죽이고 있는 것이 바로 지금의 시대입니다. 그런 시대를 살아가며 우리는 어떻게 정의를 이야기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이 세상은 불의의 세상입니다. 부조리의 세상이지요. 그가 합법적인 그걸로 인해서 이 선거로 인해서 자기들이 그 선거에 지고 나니까 그랬더니 이제 자기 가지고 있는 돈의 힘과 그리고 군대의 힘을 동원을 해서 자기를 이겼던 그 사람들을 모두 다 구금하고 죽이고 그리고 그 나라의 실권을 차지하는 그런 나라가 아직도 떵떵거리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 지금입니다. 여전히 그 나라의 최고의 재벌은 바로 그 사람, 그렇게 자기 주변에 있는 정적들을 숙청했던 그 사람이 지금 현재 그 나라의 가장 최고의 재벌로 가장 최고의 지도자로 서 있는 그런 나라를 가지고 있는 것이 지금 우리 현실입니다. 세상은 부조리합니다, 여러분. 부정불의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개인적인 삶에서 나의 삶의 부조리, 불의, 우리는 이런 것들에 눈이 갇혀서 살아간다면 우리는 이런 부조리와 불의, 세상에서 일어나는 이런 조직적인 부조리와 불의들에 우리가 눈을 뜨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삶에 살아가는 나의 개인적인 불의와 부조리, 내 삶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 좀 나의 삶에 있는 억울함, 이런 것들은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말씀으로 좀 이겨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이야기하셨습니까? 선으로 악을 이겨라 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면 되지요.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가지고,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그 소망 가지고 선으로 악을 이겨버리는 겁니다. 내 삶에 있는 그 선한 마음이 옛날에 왜 햇빛 뭐 이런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햇빛과 바람 다 아시죠? 그렇죠? 바람이 아무리 불어도 사람 옷을 깨는데 햇빛이 이렇게 쬐더니 옷을 벗어 이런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우화처럼 우리의 삶에서 선으로 사람들의 악을 이겨나가는 삶을 선택하며 걸어가면 됩니다. 그럼 뭐가 문제겠습니까? 하지만 우리의 삶에서 진짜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자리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싸우시는 자리는 정말로 이 세상에 있는 이 조직적인 부조리함, 정말 전 세계적으로 펼쳐져 있는 조직적인 이 구조적인 불의, 이런 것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싸우고 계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그 과정에서 우리가 이러한 조직적이고 구조적인 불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싸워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수 있는 자리로 좀 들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세우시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공의, 그 하나님의 나라의 공의가 세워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그 자리에 나도 기도로 함께 싸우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자리로 좀 돌아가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요즘에 제 마음이 참 많이 가는 것이 뭐냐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구가 우리의 자녀들이 내가 누리는 것만큼 누릴 수 있을까라는 것에 대한 확신이 점점 사라지고 있는 시대를, 그런 상황을 저는 요즘 경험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과연 그렇게 내가 누렸던 것만큼 누릴 수 있을까? 이제 뭐 2030년 이야기도 하고 2050년 이야기도 합니다. 어느 순간에 이 바늘이 어느 한계 지점을 딱 넘어가면 그 다음부터 다시 복원되지는 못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과학자들이 계속해서 경고하고 있는 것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아직도 움직이지 않는 우리를 보고 있잖아요. 내 눈에 안 보인다는 거예요. 작년, 올해 너무나 북극은 너무나 너무나 더워졌고 그곳에서 유실된 그 빙하들은 정말 이제는 그곳에서 빙하를 찾아볼 수가 없다고 이야기를 한다니까요. 얼음을 찾아보기가 힘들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린란드에 있는 얼음은 정말 얼마나 녹았는지 알지도 못하고 정말로 많은 과학자들이 정말로 그것을 실제로 눈으로 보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경고하고 있지만 우리는 그 경고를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그러한 삶에 있어서 살아가는 삶에도 불의함이 우리의 삶에 있습니다. 이런 불의들은 구조적인 불의입니다. 구조적인 불의와 부조리들이죠. 저는 저와 여러분이 좀 이런 곳으로 뛰어져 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사회가 가지고 있는 구조적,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구조적인 문제, 저는 이런 것들이 우리 눈이 좀 이렇게 가서 그것을 위해서 대신해서 싸우고 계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다면, 하나님의 창조물이 정말 그렇게 오염되는 것을, 그렇게 없어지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힘써서 싸우고 계시는 주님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다면, 내가 그러한 곳에 나의 기도를 함께 좀 드려보며 살아가 볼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뿐만이 아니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하나님의 싸우심에 우리도 같이 좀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페트병 같은 거 조금씩만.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많이 있겠어요? 밤에 불 조금 꺼주고 뭐 이런 거밖에 할 수 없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그런 거라도 하면서 살아요. 하나님께서 정말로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셨던 것들을, 그것들에 대한 이 하나님의 전쟁, 하나님의 싸움에 우리도 그렇게라도 좀 동참하면서 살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구조적인 불의와의 싸움, 저는 이런 것들에 우리의 눈이 좀 뜨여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뜨여지지 않는 이유는 내 삶에 있는 것은 꽉 차 있기 때문에, 내 삶에 있는 게 꽉 차 있으면 절대 안 보입니다. 이게 어떻게 보여요? 내가 지금 억울한데, 내가 지금 내게 막 얼마나 이게 어떻게 보여요? 내 삶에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을 하면 내 삶의 문제는 작게 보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크게 보이기 때문이죠. 그렇게 하나님이 크게 보이기 때문에 내 삶에 작아지는 그 문제들, 내 삶에 이미 작아져서 내 하나님께서 하고 계시는 선으로 악을 이기면 되는 거지. 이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으면 우리는 그것과는 차원이 다른 전쟁에 우리의 눈이 뜨여지게 됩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좀 이런 전쟁에 우리의 기도를 가지고 좀 나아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좀 더 큰 문제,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정말 구조적으로 싸우고 계시는 이러한 문제들에 우리의 삶의 마음을 좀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걸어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중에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 이게 뭔가 하면 하나님이 이 세상에 있는 어떤 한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그 과정에서의 싸움. 이것은 정말 구조적인 싸움.
그렇기 때문에 VIP가 예수님을 믿는 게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laughs> 이건 그냥 개인적인 싸움이 아니라 이건 구조적인 싸움이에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악한 세력들, 이것들이 이 세상의 문화들, 이것들이 다 모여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일과 싸우고 있는 그 현장이 바로 예수님을 전하고 VIP가 주님을 믿게 되는 바로 그 자리가, 우리가 그 자리에 우리의 마음들을 좀 두면서 살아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이 좀 더 구조적이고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이 좀 더 큰 싸움에 우리의 마음을 두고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나의 작은 싸움들에는 선으로 악을 이기는 거죠. 우리가 이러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걸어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처럼 우리 하나님 앞에 살아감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 전쟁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군대로 하는, 전쟁은 군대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의 의를 기뻐하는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나와 함께 살아간, 나와 함께 살면서 나와 함께 기도하는 사람들이 필요한 거죠. 저는 그것을 기도의 오겹줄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기도의 오겹줄들과 함께 우리의 삶에서 이런 하나님의 싸움들을 좀 함께 해나갈 수 있는 하나님. 저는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자리로 걸어가 볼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어가시고 우리 평생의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어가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한번 기도하도록 하죠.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내가 살아가는 삶에 있는 문제들, 어려움들, 억울함들, 배신감들, 주님 여기에 눈이 이렇게 꽉 박혀 있다 보면 다른 것이 눈에 안 보입니다. 그게 너무 당연하죠, 하나님. 다른 사람도 안 보이고 다른 상황도 안 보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선으로 악을 이겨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우리 눈을 뜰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그렇게 내 삶의 문제가 작아졌을 때 비로소 보이는 하나님의 싸움, 주님 여기에 우리의 발걸음을 좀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바로 그 자리, 하나님의 세상의 구조적인 불의와 부조리의 자리, 하나님 거기에 우리의 기도가 드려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여 정말 온 이 사탄의 세력들이 다 모여서 하나님의 계획을 계속해서 하나님의 계획에 계속해서 싸우고 투쟁하는 하나님 그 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는 자리, 하나님이여 그런 싸움에 우리의 기도가 드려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 내 눈앞에 있는 작은 것에 하나님 거기에 매몰되어서 하나님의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나의 기도의 오겹줄과 함께 내 주님께서 나에게 보게 하시는 하나님의 싸움이 나의 삶이 드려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